제십구 회 충북 어르신 생활체육대회가 개최됩니다. 이번 대회는 충북 옥천군 일원에서 사월 십이일 일 일간 열리며 개회식은 옥천체육센터에서 열 시에 진행됩니다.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 충북 어르신 생활체육대회의 대표자 회의와 대진 추첨이 삼월 십이일 옥천군 다목적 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. 이날 회의에는 열한 개 시군체육회 관계자와 열 개 회원종목단체 사무국장 등이 참석해 세부 계획과 안전대책, 참가 선수 상해보험 등 협력 사항을 논의했습니다. 회의가 종료된 후 토너먼트 종목 대진 추첨도 이뤄졌습니다.
충북 어르신 생활체육대회를 통해 충북 도민의 건강 증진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각 시군 참가자들이 화합과 우정을 돈독히 쌓는 한마당 축제가 되길 바랍니다. 또한 참가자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여 사고 없이 대회를 진행하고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이번 대회는 열한 개의 시군체육회에서 선수 천이백칠십이 명, 임원 사백육십삼 명으로 총 천칠백삼십오 명의 선수단이 참가합니다.
충주 팔 번, 충주 팔 번, 이 번 괴산, 이 번 괴산, 증평 일 번, 진천,
종목은 사전 종목인 축구를 시작으로 게이트볼, 궁도, 그라운드 골프, 배드민턴, 볼링, 소프트 테니스, 생활체조, 탁구, 테니스로 열 개의 종목으로 진행됩니다.
진천 이 번. 자,
이번 대회의 최고령 참가자는 남성 구십일 세 윤창호 어르신과 여성 구십 세 김간난 어르신입니다.
진, 아니, 괴산 들어갈게요. 옥천, 옥천 사 번 되겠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 충북도민의 생활체육 생활화와 건강 증진을 위한 첫걸음, 충북 어르신 생활체육대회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.
구 번, 청주 구 번,
충북스포츠 오건영입니다.
충주.